안녕하십니까. 어, 이 시간의 방송은 음, 민주당의 정당 해산입니다. 지금 민주당은 자기네들이 잠시 숫자가 많다고 해서 지금 입법을 폭주하고 또 입법부가 사법부를 장악하려 하는 이런 내란적 행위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심각한 겁니다. 이미 국민의 판단으로 선출된 대통령을 탄핵을 했고 또 그 탄핵도 모자라 입법부까지 마비, 아니 행정부까지 마비시켜서 어, 지금 정권을 찬탈하려고 합니다. 이것은 있을 수도 없는 일이고 어, 민주당의 어떤 그 폭주는 이제 국민이 막지 않으면 그 안 될 것 같다. 이미 사법부도 어, 농단을 시켜서 어, 이재명의 이심을 무죄로 받아버렸지 않습니까? 일 심의 어떤 그 중형의 선고가 됐는데 선거법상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무죄를 받았다는 것, 또 우리법 연구회라는 이런 그 악들을 이용해서 어, 행했다는 그 이 자체가 심각한 음, 내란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민주당은 우리 사회에, 이 나라의 악성 바이러스 같은 존재가 아니겠습니까? 어, 우리는 이 부분에 관련해서 절대 묵인하거나 또 용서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오늘같이 또 쌀쌀한 날씨에 수많은 우리 애국 시민들이 광화문 또 전국의 곳곳에서 민주당에 관련된 음, 해산 또 대통령 탄핵 각하 무효를 외치고 있지 않습니까? 어, 이런 음, 일련의 행동들이 우리가 과거에 겪어보지 못했던 음, 국민적 저항권이 아니겠습니까? 이런 저항권이 빛을 발하려면 우리가 앞으로 이 민주당이라는 이 악마들을 우리가 이 나라에서 몰아내고 끝장을 내버려야 됩니다. 지금은 숫자가 많다고 해서 입법의 일체 행동은 거부한 채 또 국민을 속이면서 거짓되고 조작된 짓거리로 천막을 쳐놓고 거기서 단식을 한다 쇼를 했었는데 지나가는 시민이 보니까 그 안에서 젓가락질을 하고 있더라 이겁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것을 좌파 빨갱이들은 음, 그 단식한다고 거기서 같이 춤추고 노래 부르고 이 짓거리 하고 있잖아요. 좀 오늘 또 광화문에서 축제를 한다는 저런 아주 못된 이 염병할 짓거리를 하고 있는 작자들이 이 민주당입니다. 이런 민주당을 우리가 해산시켜버리지 않는다면 이 나라의 역사가 거꾸로 후퇴가 되는 것이고 또 공상 세력들한테 나라가 머지않아서 장악될 거라고 저는 봅니다.
지금 야권 내에서 어 이제 반민주당 쪽이죠. 이쪽의 사람들이 서서히 민주당의 만행, 또 이재명의 독재에 관련된 것들을 성토하고 있잖아요. 더 먼저 더 많이 나왔어야 되는, 이제 와서 어, 그래 본들 민주당 저것들이 콧방귀나 끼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애국 시민들이 똘똘 뭉쳐서 어, 민주당을 해산시켜야 된다. 그리고 어, 우리가 더 열심히 노력해서 호남의 국민의힘 지지율을 어, 끌어올리고 또 대통령의 지주, 지지율을 우리가 어, 상당히 높게 끌어올려서 우리가 호남을 공략한다면 반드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잠깐 이재명의 이심 판결이 저렇게 말도 안 되는 결과로 나왔다 해서 우리가 낙심할 필요가 없는 거고요. 그 다음에 민주당이 끊임없이 마은혁이라는 이런 빨갱이 같은 판사를 어, 헌재에 낑겨 넣어가지고 어, 대통령을 억지로 강제로 탄핵 인용을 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저는 헌재 재판관들한테 요청합니다. 아무리 이 나라가 이렇게 썩어 빠졌다고 할지라도 당신들은 어, 정말 법리대로 어, 해야 될 것입니다. 제가 진술서를 분명하게 보냈지 않습니까? 당신네들 어, 이런 민주당과 또 이 정청래 같은 무자격자하고 놀아난다면 당신들은 재판관으로서의 어떤 자격도 음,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미 어, 감사원장 음, 탄핵 소추서에 보게 되면 어, 감사원장에 관련된 탄핵 내용을 인용을 하면서 어, 말을 했지 않습니까? 근데 바꿔 말하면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이일부터 자행했던 민주당과 어, 문재인 그리고 정청래 같은 이런 무자격자, 범법자들이 에, 감히 대통령을 탄핵하고 거기에 또 소추단장으로 앉아 있는데 그 무자격자하고 놀아난다면 이 법은 어, 끝장난 거고 이미 사망됐다고 저는 봅니다. 헌재 재판관들은 빨리 지금 국민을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오직 충성스러운 마음으로 어, 윤석열 대통령의 복귀, 어, 탄핵을 각하 무효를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민주당 범법자들하고 놀아난다면 재판관이 뭡니까? 어, 법을 집행하고 어, 또 이 법에 관련된 어, 집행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근데 범죄를 어, 이 범죄자들과 같이 놀아난다는 게 이거 지나가는 개가 웃을 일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빨리 국민을 위한다면 또 국가를 위한다면 윤석열 대통령을 직무복귀시켜야 될 거고, 또 행정부가 정상적으로 가동될 수 있도록 모든 그 행위와 행동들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전국적으로 산불이 나고 지금 그 상당한 인명피해와 재산적 피해가 발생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민주당 무슨 짓거리 했습니까? 정부의 재난지원금, 재난예산에 관련된 모든 것을 싹둑 잘라버렸고, 또 이런 나, 이런 산불에 가장 효과가 좋은 헬기를 예산을 깎아버렸습니다. 이런 범죄 원흉들을 당신들 어, 눈치 보고 한다는 것 자체가 이게 말이 됩니까? 당신들 판사 맞습니까? 그것도 우리나라의 최고의 헌법기관이라는 헌재가 이런 범죄자들의 눈치를 봐야 된다는 게 이게 과연 정상적으로 보십니까? 재판관들은 지금이라도 각성하시고 정신 차리시고 빨리 윤석열 대통령을 직무 복귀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십이 대 민주당의 국회의원들은 이 정상적인 자들이 아닙니다. 지금 저기에 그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부정선거, 또 사전투표가 분명히 문제가 있다. 여러 어떤 기자들이나 여러 사람들이 또 여러 전문가들이 여러 학자들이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가짜로 당선된 이 가짜의 권력이 이 쓰레기 같은 이 바이러스 같은 이 자들의 눈치를 봐야 된다는 게 재판관들 당신들인지 이거 심각하게 묻습니다. 빨리 윤석열 대통령 직무복귀 시켜야 됩니다. 범죄자들의 이 농간에, 이 선동에, 조작에 놀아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대법원도 이재명 선거 재판에 관련해서 명명백백하게 단죄해가지고 이런 자가 우리나라를 통치해서 되겠습니까? 사법을 멋대로 주물러버리는 이런, 이런 자가 어떻게 야당 대표가 되고 대통령이 돼야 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저는 우리의 이런 정치가 썩어 빠졌더라도 사법부는 그래도 현명하게 판단하실 줄로 믿습니다. 더 이상 이런 자들한테 놀아나선 안 될 것이고 즉각 대통령 직무 복귀시켜 주십시오. 지금 나라의 위기가 풍전등화 같은 속에서 지금 고생, 국민들은 시름을 앓고 있습니다. 이 국민들을 삶을 평안하게 하고 또 이 시민들 뜨거운 열기를, 뜨거운 외침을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자유와 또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지켜야 되고 또 우리, 우리 국민들의 안전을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안전에 관련된 모든 예산을 잘라버린 민주당, 이자들은 범죄 집단입니다. 이미 자기들 스스로 자기들 말대로 국회법대로 법대로 한다고 했는데 이미 작년에 정청래 해산청원에 관련된 청문회, 또 민주당 정당해산에 관련된 청문회 분명히 했어야 되는데 하지 않고 그것은 깡그리 무시하면서 감히 대통령을 탄핵한 이런 망한, 망국적 행위를 일삼았습니다. 이래서 이제 국민들이 민주당을 정당 해산시켜야 될 거고 빨리 대통령이 복귀하셔 이것을 처리했으면 합니다. 위원장당 민주당 정당 해산의 국민의 외침은 가면 갈수록 커져만 갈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또 이 방송을 청취하시는 국민 여러분, 우리는 지금 무엇을 해야 될 건가? 지금은 윤석열 대통령의 복귀와 바로 민주당의 정당 해산, 이런 범죄 집단은 절대로 권력을 함부로 남용하거나 휘둘리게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아무쪼록 저희 방송 시청 감사합니다.